안녕하세요, 셀카닷컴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오지티 같은 경우에는 블랙바디의 브라운 시트라는 가장 많이 찾으시는 구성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제가 실제로 시운전을 한 이십 분 정도 지금 하다가 들어왔는데 정말 흐뭇하게 시운전을 해봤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만 원대의 패밀리카 찾으셨던 분들 다시 한번 적극 추천드리고요. 참고로 저희 셀카닷컴에서 올려드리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며칠 안에 판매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네이버 검색창에 셀카닷컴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저희 인증 중고차 사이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동급의 다양한 차량들을 아주 간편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릴 텐데요. BMW 5gt 모델이고요. 삼십 디 xDrive 럭셔리 모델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동급 대비 옵션 사양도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는데요. 연식 대비는 적정한 주행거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점검 기록부상에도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거 전혀 없는데요. 중고차로 구입하시고 나서 보증보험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보증 항목들 모두 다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천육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참고로 저희 셀카닷컴에서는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다는 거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다른 업체들과 충분히 비교를 해봐도 경쟁력 있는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그래도 외관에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봤을 때 앞 범퍼와 휀다 그리고 보닛 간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도장면이 상이하거나 훼손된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측면에 보시면 이렇게 크롬 라인으로 해서 럭셔리 모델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에 있는 사이드 미러 쪽에도 하단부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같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측면에 있는 마감재 관리 상태를 살펴봐도 특히 이런 물때가 끼기 쉬운 크롬 라인에도 정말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 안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필름을 따로 부착을 해주셔서, 어, 손톱에 의한 스크래치를 방지를 해주셨고요. 측면에서 봤을 때 문콕 단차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한 이 년에서 삼 년가량 무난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출시됐던 지티 차량들 중에 개인적으로는 가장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이제 후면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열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유리 쪽에 썬팅이 들뜨거나 기포가 차는 차량들 간혹가다 볼 수 있는데, 어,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썬팅 교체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기도 하기 때문에 잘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 쪽에 있는 엠블럼과 지티라는 레터링, 그리고 하단에 있는 xDrive 배지까지 완벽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에도 찍힘 현상이라든가 습이 찬다던가 훼손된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범퍼 측면과 하단부 쪽에 있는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그런 부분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 쪽 같은 경우에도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약간의 세월에 의한 사용감만 보일 뿐 크게 훼손되거나 오염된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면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반사 썬팅 시공을 해주셨는데요. 반사 썬팅이 이런 블랙 바디와 정말 조화를 잘 이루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충분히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봐도 따로 훼손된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본닛 쪽에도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이 들어가 있다던가 아니면 헤드라이트 쪽에 뭐 찍힘 현상이라든가 습이 찬다던가 그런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엠블럼과 이런 kidney 그릴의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범퍼 측면과 하단부에 있는 이런 마감재 플라스틱 부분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오염되거나 훼손된 부분 발견이 되지 않고 있는데요. 실내 아까 브라운 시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내 컨디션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동식 파워 트렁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당히 개방감 좋은 이런 트렁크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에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쪽을 폴딩을 하게 되면은 차박까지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앞쪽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브라운 마감재 컨디션 아주 깨끗하게 퀄리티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legroom과 헤드룸의 공간 역시나 지티 차량답게 아주 넉넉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브라운 가죽 시트의 컨디션 또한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양호한 모습으로 준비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 이 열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손이 자주 탈 수 있는 운전석 도어 쪽 보고 계시는데요. 각종 버튼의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네 개의 윈도우 모두 오토 윈도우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대시보드의 컨디션, 조수석 가죽 시트, 중앙에 있는 콘솔과 마감재 부분들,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아주 좋은 컨디션인 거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셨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렇게 핸들 양쪽 끝에 까짐 현상이 있는 차량들 아주 자주 볼 수가 있죠. 이 차량에서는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우측에는 핸즈프리 버튼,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핸들 아래쪽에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과 핸들 열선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아까 보셨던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상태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석까지 아주 개방감 좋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걸림 현상 전혀 없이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도 지금 보시면은 연식이라든가 주행거리 생각했을 때 너무 깨끗한 모습 같이 확인을 해 보셨는데요. 후방 카메라도 같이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백칠십 도 around view 화면과 이렇게 후방 카메라 화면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카메라가 마치 한 이, 삼 년 된 차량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지금 각종 마감재 부분도 너무 깨끗하고요. 버튼 까짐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 수납 공간도 활용도 있게 사용을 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전자식 기어 노브 주변으로 봤을 때 자세 제어 장치, 주행 모드를 제어하는 버튼, 경사로 밀림 방지, 카메라 버튼과 파킹 어시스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앞서 보셨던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버튼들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BMW 5gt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당시 신차가 약 팔천오백만 원가량 했던 정말 고가의 차량이었는데요. 오늘 천육백구십만 원이라는 정말 좋은 가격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